스프런키 2화. 그동안 고마웠던 친구. 저번 편 블랙 친구들이 새로운 친구 블랙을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계속 안 좋은 일만 일어나게 되고, 그 다음엔 블랙이 모자를 건드려서 흑화하게 되는데, 시작합니다. 일단은 모습을 좀 감추려 볼까. 으차으차 으차으차 됐다. 애들이 좀 기다리고 있겠지. 얘들아, 어디 갔어? 아, 맞다. 저희들끼리 먼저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꼭 빨리 올라가야겠다. 하하, 신난다 신나. 하하, 즐거운 노래. 아하, 재밌다.
아, 너무 재밌어.
오, 오,
응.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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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후, 후, 드디어 올라왔어. <clears throat> 얘들아, 응? 지금 우리 숙소에서 불이 났어. 빨리 대피해. 그래?
아, 안 돼. 얘들아, 모두 도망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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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히, 아, 문이 막혔어. 내가 열어볼게.
안 돼, 그레이. 안 돼.
아, 어떡해, 내 사랑 그레이가. <laughs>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어푸, 어푸, 어푸. 죄송, 재설정. 미스터 컴퓨터가 이렇게 해줬나? 응.
미스터 선, 너도 대피해.
알겠다. 아, 뜨거워. 아, 타버릴 것 같아.
나 모자에?
아, 뜨거워.
모자가 다 타버렸잖아. 미스터 선.
미안, 내가 사를 사줄게. 자.
고마워. 너 손은 왜 갑자기?
아, 나 손은 겁나 차가워서 그래.
어쩐지 머리가 차갑더라.
헤헤. 손잡고 갈래?
싫어.
알겠어.
아야야야야.
왜? 알겠어.
방수천 막음.
헤헤, 방수창으로 막으니까 이제 갈 수 있겠다.
빨리 도망가. 그때 웬다가 이렇게 밀려나가겠는데.
아, 얘들아. 아,
안 돼. 웬다, 빨리 와.
다리가 삐어서 못 가겠어.
원래 잠깐 너를 따라오라. 싫어.
와, 나 끌려간다, 얘들아.
문이 닫힌다. 철통망.
엘리베이터까지 막았어. 단단해. 나갈 수가 없어.
<laughs> 당연하지. 여기는 나갈 수 없는 걸 어쩌니?
아, 도와줘, 얘들아.
단 여기에선. 웬다 목소리가 들려. 아, 안 돼. 아, 그만. 나 웬다를 구할 거야. <laughs> 그렇게 잠시 후. <laughs> 우리 웬다가 죽었겠지? 우리 웬다도 정말 착하고 귀여운 녀석이었는데 이참에 내가 죽는 게 차라리 나을지도 몰라. 얘야, 하지마, 하지마. 치워.
<laughs> 무슨 소리야? 몰라, 나도. 웬다 목소리 아니야? 뭔가 좀 비슷한데? 그러네.
<laughs> 드디어 나도 반했어.
그래, 이래야지. 아, 웬다 너는 이런 모습이 제일 예쁘네. 자, 가라. 언제나 너무 힘들 때 내가 도와줄 거니까 너는 네 일을 해결하고 와.
자, 당연하지.
엽!
아, 열렸어. 얘들아, 나야, 나. 그렇게 무서울 필요 없어. 몇 초면 끝낼 테니까.
대대대대대대. 꼭 꼼짝 마. 널 죽일 수 있어.
해, 나한테 와.
뭐, 무슨 말이야? 내 총이. 우와! 척. 쓰러지.
별거 없네.
<coughs> 예, 우리 도망쳐야 할 것 같아.
어딜 가, 리디? 어딜 가, 레디?
<laughs> 인기척이 느껴진다. 야, 나도 같이 가야지. 야, 도망가, 무서워. 야, 나만, 어떻게 하지, 이때?
이걸 꺼내도 다 됐나 보구나. 그치?
내 눈이 뽑혔어.
얘들아, 남은 애들 어디 있니? 꼭꼭 숨어라야, 혹시? 응? 말해봐. <clears throat> 어디 있니? 저기도 없고, 여기, 저기 없어. <laughs> 너희들은 이제 블랙에게 끌려갈 시간이야. 나도 이제 그만 가야겠어, 오늘은.
척. 여기가 비었군. 척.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웬다. 넌 천재야.
<laughs> 왜 이렇게 장난가지고.
너희들은 이제 어쩔 수 없지만 죽음을 맞이해야겠군. 자, 나한테 오거라. 따라라. 여기로 들어가면 너희들은 이제 봉인될 거야. 우리가 사용할 때만 너희들을 꺼낼게. 여기는 비록 쓰레기지만 너희들은 쓰레기잖아. 어차피 쓰레기통. 너희는 쓰레기니까 쓰레기통으로. 자, 너의 보물이야. 자, 저건 아무도 못 열게 막아야 해. 근데 나 귀가 간지러워. 응? 그래? 귀 좀 볼까? 그래. 이쪽이 많이 간지러워. 여기는 뻥 뚫렸어. <coughs> 그래, 보자. 으차. 허거, 이게 뭐야? 무슨 짓을 하면서 이러는 거야? 일단은 내 아이템 꺼내야겠어. 내 아이템 여기 있었군. 한번 보자. <coughs> 여기 누런 것도 보이고, 허연 것도 보이네. 허연 거. 일단은 간단한 거부터 빼볼까? 아, 아야, 아파. 아이, 조금만 참아. 레오탄 집게로 해야 할 것 같아. 잠깐만, 귀 좀. 됐다. 일단은 뽑아놓은 거는 여기다 놔둬야겠어. 엄청나게도 나오네. 이래서 너가 간지러웠던 것 같군. 내 손에 솜씨는 좋아.
거짓말. 징.
이건 잘 안 되군. 비장한 무기를 꺼내었어. 으악, 안 돼. 귀를 며칠 동안 하는 거야? 귀 파기가 귀찮아서 나 귀 파는 거 아프단 말이야. 깊숙이 넣지 마. 지금부터 깊숙한 곳 단계인데. 아, 무서워. 아, 아야! 예. 호들갑 좀 그만 떨어. 아야! 진짜 아프거든. 벌써 이만큼이나 뽑았다고. 이제 큰 덩어리 김밥만 나왔네. 거의 고막이거든. 아파. 마지막까지 클리어. 허허, 깨끗한지 한번 볼까? <coughs> 없네. 일단 그냥 반대쪽은 소리 안 난다, 소리가 잘 난다 해도 그냥 조금만 보자. 알겠어. 반대쪽 귀는 한 개밖에 없는데. 그래.
Good. 그래요. 이제 속이 후련하구만. 됐다. 란다, 너는 이제 끝났어.
너무 시원해.
이제 잘 시간이야. 늦었어.
알겠어, 자자.
쿨쿨쿨 쿨쿨쿨. 그나저나 다른 스프렁키는 너무 늦었어. 그러게 말이야. 안 들키겠?
안 들키겠지? 안 들킬 거야, 아마도. 그래, 자자.
쿨쿨쿨. 그 새벽 도중 비늘이야가 깬다.
끼?
뭔 소리야? 아무 소리도 아닌가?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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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아, 뭔 소리야. 무서운데. 아, 안 되겠어. 저기로 가봐야겠어. 밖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다음 편에 계속.